이제도 나무.
어메 세상에.
올해 지금 5월달부터 나야 되는데 잊었어.
막 태어난 거네.
네.
사람 소리 났게. 귀는 뚫렸는갑다.
네. 다 도망가 버려. 눈이 보인 게.
그게 귀는 뚫렸는갑어.
네.
아주 물속에서는 엄청 빠르구만요.
어구 어구. 세상에 오늘 어제 태어난 놈들이 똑똑하네.
알로 보이는데 보야지. 좋아.
여기 오셔봐요.
응? 오늘 태어나고 어제 태어난 애들. <laughs> 어미 세상에.
네. 여기 통계가 이렇게 많이 붙었잖아요.
예.
이게.
지들이 목을 이렇게 걸고 이렇게 걸고.
예.
그거 찍어갖고는 안 됐어요. 내 거 찍으시면 보여줄게, 작년에 봐봐요.
그니까. 에. 아이고 세상에.
작년에 봐보면 내 거 찍어놓은 거.
에.
동영상으로 엄청 많을 때 찍어야 돼. 신기하죠? 갖다 놓은 거.
진짜. 막 태어났어도 이렇게 움직이니라고.
자라 새끼는 그것이 뭐 밥이에요?
네.
뭐요?
밥.
밥이요? 아, 그러면 와서 먹어. 모르네, 냄새를. 얼른 와서 먹지.
아니, 안 먹어, 사람이 있으면 또.
사람 있으면 안 먹어요.
아, 그래.
사람이 약간 나가야지, 저기들이 조용할 때 먹고요.
오. 태어나자마자 다 그런 걸 아네. 나만큼 똑똑한갑다.
와서 지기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뛰어먹구만요.
그것들은 예, 뛰어온 게 저기다가 사려에다가 영양소 지가 한 게
응. 네. 음.
이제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라고 하면 이제 내가 집에서
좀 빠르네. <laughs> 나보다 더 빠르네.
이제 내가 저런 게 일 맡으면.
음.